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머님 뵈러 왔습니다. 장마로 피해 없는 행복한 주말 되세요. 어떤 어려움이라도 마음을 열고 밀고 나가면 해결된다고 합니다. 어렵다, 안 된다, 힘든다고 하지 마시고 굳게 닫혀진 나의 마음을 활짝 열어봅시다. 마음을 열면 행복이 들어온다 합니다. 자신의 마음을 열어놓으면 너와 내가 아니라 모두가 하나 되어 기쁨 가득한 세상을 맞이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으로 가득 채워가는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당신은 최고이십니다. 감사합니다.